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27절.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27절입니다. 우리 천천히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르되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에 계신 분들하고 한번 인사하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예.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그 죽음 가운데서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부활이시고 생명이심을 믿으시고 이 예수님께서 부활이시고 생명이시다라는 것이 우리의 영원한 생명, 우리의 구원의 소망이 되기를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요즘처럼 참 생명 이런 말이 힘이 없게 느껴지는 시대가 또 있었나 싶습니다. 생명이 경시되기도 하고 이태원 길에서 156명이 죽는 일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벌써 10년이 지났는데요. 2014년 4월 16일에 인천에서 출발했던 그리고 제주도로 향하던 청해진 해운 소속 대형 선박 세월호가 4월 16일 진도 팽목항 앞바다에서 좌초되어서 304명이라는 그 목숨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세월호는 이 길이가 146m, 폭이 22m, 무게는 6,825톤에 달하는 대형 선박이었습니다. 인천에서 15일 날 세월호가 출발했을 때만 해도 이 큰 배가, 이 대형 선박이 침몰할 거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겠죠. 만약에 이 배가 침몰할 것을 알았다라고 한다면 과연 그 배에 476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승선할 수 있을까?
침몰할 줄 몰랐습니다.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도대체 뭐 때문에 이 세월호가 침몰했을까? 여러 가지 뉴스 기사들을 찾아보고 위키백과도 찾아보고 했는데요. 대표적으로 몇 가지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원래 가는 길로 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좀 일찍 가려고 조금 늦어져서 일찍 가려는 의도로 평소에 가지 않았던 이 맹골수도라는 암초 지역으로 배를 운전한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유는 이 선장이 운전한 게 아니라 배의 키를 누가 잡았냐? 3등 항해사가 잡았다라는 거예요. 또 다른 이유는 짐을 이 규격에 맞춰서 법대로 딱 묶어서 짐을 싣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배가 기울어지니까 짐이 한쪽으로 쏟아지면서 배가 좌초되는 거예요. 여러 가지 인재로 인해서 이 세월호 사건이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2014년 4월 15일 인천항에서 이제 출항을 앞두고 있는 세월호 앞에 지금 여러분이 딱 서게 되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세월호에 승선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승선하지 아니하시겠습니까? 결과를 다 알아요. 타임머신이 있었던 뭐가 있었던 영화 같은 일이 일어나서 저와 여러분이 이 세월호 앞에 4월 15일 밤에 출항하기 전에 딱 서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승선을 하시겠습니까? 하지 아니하시겠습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은 그냥 의문으로 가지고 우리 나중에 뒤에 결론 부분에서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고요. 하나님께서는요, 빈부귀천을 막론하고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하나의 생명을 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다 생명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지요. 모든 사람에게 단 하나의 생명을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밖에 없는 생명의 가치를 한번 생각해 보신 적이 있나요? 여러분들 생명의 가치가 얼마나 될까요? 얼마 있으면, 얼마를 준다면, 얼마를 받으면 생명을 파시겠습니까? 전에 한번 생각을 해봤거든요. 도대체 얼마를 받으면 이 생명을 팔 수 있을까? 내 가치는 얼마일까? 그런데 아무리 적게 잡아도요, 한 100억은 받아야 되겠는 거예요. 근데 제가 100억을 받는다 해도 제가 생명을 팔면 이 돈이 제 거가 됩니까? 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억만금을 줘도 생명을 팔면 그 억만금이 가치가 없어지는 거예요. 내 생명이 끊어지는 순간 그건 제 돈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생명은 억만금을 줘도 팔 수 없는 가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전혀 가치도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생명을 사는 사람의 입장이 되면 아무 가치가 없는 거예요. 제가 만약에 억만금을 주고 누구의 생명을 샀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제가 무슨 사고를 당하거나 무슨 일을 당하거나 아니면 뭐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늙어서 더 이상 힘이 없어서 하나님 앞에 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생명이 끊어져서 심판대 앞에 섰습니다. 그럼 제가 이렇게 얘기하겠죠. 하나님, 저는 누구에게 억만금을 주고 생명을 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거 한 번 죽은 거고 제가 산 생명으로 다시 한번 살아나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심판대 앞에서 하나님께서 아 그래? 샀니? 너 그럼 두 개야? 그래 한번 살려줄게. 이렇게 하실까요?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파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억만금을 줘도 팔 수 없는 생명이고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거는 전혀 가치가 없는 거예요. 내 생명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팔아도 팔지 못하고 사도 살 수 없는 게 생명이에요. 그런데 이 생명을 자신의 생명으로 사주신 분이 계셔요. 팔아도 팔 수도 없고 산다고 해도 쓸 수도 없는 이 어떻게 보면 가치가 없고 어떻게 보면 억만금을 줘도 모자란 이 생명을 사주신 분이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분이 누구입니까? 우리 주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생명을 버리시면서 우리의 생명을 사주셨어요. 예수님의 생명의 값을 치르시면서 우리의 생명을 사주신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가 저와 여러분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그 은혜라는 것을 믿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생명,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이 생명을 바치신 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 지신 것이다. 예수님이 생명을 버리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다라는 것을 믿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에 보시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면 죽어도 살겠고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이 말씀을 좀 우리가 이상하게 생각해서는 안 돼요. 무슨 뜻이냐면 영원히 죽지 않는다라고 하니까 그러면 영원히 사는 사람이 있어야 되지 않나? 예수 믿는 사람 중에 그럼 지금도 살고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되지 않나? 베드로나 요한이나 야고보나 사도 바울이나 얼마나 신실하게 예수님을 믿었습니까? 그럼 그들이 죽어도 살겠고 그리고 영원히 사는, 지금까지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은 누가 말씀하신 거죠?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셨다라는 것은 이것이 사실이라는 말입니까? 거짓말이라는 말입니까? 사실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말씀을 우리에게 사실로 주신 거예요. 근데 이 말씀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죽어도 살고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럼 이게 무슨 뜻일까? 여러분, 우리 모든 사람에게 생명이 하나씩 공평한 것처럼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모든 사람에게 생명이 하나씩 공평하게 있는 것처럼 모든 사람에게는 죽음이 공평하게 옵니다. 저도 언젠가는 죽음을 맞이할 때가 있겠죠. 또 믿음의 선배들도 죽음을 맞이할 때가 있습니다. 또 우리 후배들도 우리 자녀들도 언젠가는 죽음을 맞이하게 돼요. 모든 사람들에게 생명이 있는 것처럼 모든 사람들에게는 공평하게 죽음이 있어요. 그런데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죽음에는 차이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는 사람의 죽음은 어떻습니까? 성경에 보면 죽음을 잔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사도행전에 보면 스데반 집사가 복음을 전하다가 돌에 맞아 순교합니다. 그 돌에 맞아 순교할 때 성경은 뭐라고 기록하고 있냐면 자니라 그렇게 돼 있어요. 잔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15장, 우리가 부활장이라고 얘기하는 고린도전서 15장에 보시면 뭐라고 돼 있냐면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수님이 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
그럼 무슨 뜻입니까? 우리가 죽어도 살겠고 영원히 죽지 않는다라는 말은 뭐냐면 이 땅에 남아있는 사람들에게는 똑같이 죽음처럼 보이나 우리는 깬다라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으로 깬다. 제가 재작년에 이제 수면 내시경을 할 때에 딱 수면 내시경 하는 그 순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죽음의 순간이 이럴 수도 있겠다. 그냥 자는 것처럼 눈 감고 자는데 우리는 다시 눈 뜨면 천국이 되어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수면 내시경이 그렇지 않습니까? 뭐 열 세십시오 하고 뭐 이렇게 주사를 놓으면요, 열을 다 못 세요. 영화처럼 눈앞이 뿌얘지면서 일어나 보면 회복실에 누워 있는 거예요. 그 과정이 생각이 안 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지막 순간에 죽음 앞에서도 아, 자는 것 같겠구나. 그리고 깨보면 천국이겠구나. 이것이 죽어도 살겠고 영원히 죽지 아니한다는 말씀의 의미다라는 거예요. 그럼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어떡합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은 영원한 사망, 영원한 심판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이것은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생명이 있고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죽음이 있지만 죽음 이후는 불공평하다라는 거예요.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이 나눠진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영생을 소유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영원한 생명을 소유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오늘 읽었던 27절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27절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르되 주여 그러하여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부활이시고 생명이신 것을 네가 이것을 믿느냐라고 물어보셨어요. 오늘 설교의 제목이죠. 네가 이것을 믿느냐 물어보셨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아는 것 매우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베들레헴 말구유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죽으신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할렐루야. 이 사실을 아는 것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그것보다 중요한 게 뭡니까? 네가 이것을 믿느냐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에게 영생, 영원한 생명, 이것을 소유할 수 있는 그 유일한 방법은 뭡니까? 우리가 이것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내가 믿나이다 하는 것이에요. 이 사실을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 예수님께서 생명이 되신다는 이 사실, 이것을 내가 믿습니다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사실을 믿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믿음으로 구원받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지난 2014년 4월 16일 우리가 참으로 안타까운 뉴스를 접했죠. 제주도로 향하던 세월호가 침몰하여서 304명의 젊은 또 여러 가지 생명들이 희생이 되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세월호가 출항하기 전에 4월 15일에 인천항에서 출발하는 세월호를 탈 수 있다면, 지금 우리는 결말을 다 알고 있어요. 근데 탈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타시겠습니까? 제가 이 똑같은 질문을요, 10년 전에 제가 지도하고 있던 우리 고등부 아이들에게 했던 적이 있어요. 제가 토요일 날 아이들과 성경 공부를 했는데, 성경 공부를 하면서 저희 집에서 밥도 먹기도 하고 또 어디 가서 야외에서 성경 공부하기도 하고, 그때 아이들이 한 20명 가까이 성경 공부 멤버로 참여를 했었습니다. 근데 이때에 제가 이 세월호 유족 분향소에 아이들과 함께 갔던 적이 있었습니다. 아이들과 비슷한 연배예요. 고등부 아이들이니까 고3들은 더 나이가 많았고 고2는 동갑이었고 고1은 한 살 어린, 다 비슷한 연배 아이들을 데리고 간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너희들도 죽을 수 있다. 너희들도 생명이 끝날 수 있다. 예수 믿고 구원받기를 바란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분향소 앞에서 아이들을 기리고, 그리고 이제 따로 나가서 이제 식사를 하면서 아이들에게 이 질문을 한 거예요. 만약에 너희들이 세월호가 출항하기 전에 인천항에 세월호를 탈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서 있다면 너희들은 결말을 안다고. 그런데 타겠니? 물어봤더니요. 요즘 그때가 벌써 10년 전인데 10년 전에만 해도 그 청소년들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안 탄다는 거예요. 안 탄대요.
아는 사람이 있으면 타고 아는 사람이 없으면 안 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저는요, 100% 탑니다. 저는 탈 거예요. 왜 타냐면 제가 결말을 알고 있기 때문에 타는 거예요. 저는 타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지금 구명조끼를 입고 실내에 있으면 안 된다고 아이들을 독려할 거예요. 그리고 조금 늦어도 되니까 맹골수도 암초길로 가지 말고 원래 다니던 길로 가달라고 선장을 붙들고 피를 토하면서 얘기하겠죠. 그리고 3등 항해사가 운전할 게 아니라 당신이 직접 키를 잡으라고 아마 그렇게 얘기하지 않겠습니까? 또 자동차들은 서로 묶어라, 규정대로 좀 묶어라, 짐도 빳빳하게 묶어라, 배가 뒤집혀져도 이 무게중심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좀 묶어달라고 그렇게 얘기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얘기할 거예요. 아마 사람들은 저에게 손가락질 하겠죠. 이 큰 배가 침몰된다고, 좌초된다고 저에게 손가락질 할 겁니다. 그런데 손가락질 한다고 이 이야기 안 할 수 있습니까? 해야 되죠. 왜 그렇습니까? 결말을 아니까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보십시오. 오늘 이 세상이 세월호 같아요. 오늘 이 세상이 세월호 같습니다. 100% 죽음으로 달려가고 있어요. 예수 믿지 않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생명 되심을 믿지 않으면 100% 지옥 가는 거예요. 100% 영원한 사망이에요. 믿는 사람은 잠시 눈 감았다 뜨면 천국에서 눈 뜰 수 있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은 영원한 심판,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부활하신 예수님을 세상에 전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어야 부활이다. 예수 믿어야 생명이다. 예수 믿어야 영원한 생명, 영생이다. 이것을 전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이 죽은 자들 가운데 부활하셨음을 믿습니까? 믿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도 이것을 믿기만 하면, 이것을 너희가 이것을 믿느냐라는 예수님의 질문에 주님 내가 믿습니다, 제가 믿습니다 라고 믿음의 고백을 한다면 우리도 부활의 열매가 됨을 분명히 믿으시고 영원한 천국에서 영생으로 눈뜰 것을 기억하시고 소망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할 때에 예수님께서 부활이시고 생명 되심을 내가 먼저 믿게 해주시고 우리가 믿는 이 믿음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의 능력으로 주의 일하시고 주의 섭리로 아버지 우리를 늘 살펴주시고 늘 보듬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늘 채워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고 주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고 주님 하시고 주님 하시고 아버지 도와주시고 주님 주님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여 주시고 성령님 우리를 보듬어 주시고 주님 주님 도와주시고 아버지 해주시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것을 내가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가 마지막 때에 이 세상에서 눈을 감으면 영원한 천국에서 눈 뜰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이 믿음으로 구원을 소망하며 천국을 소망하는 주의 백성들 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